똥컴으로 게임을 플레이하던 유저에게 일어난 기적. 어느 날 오버워치 레딧에 똥컴으로 최고의 플레이를 해냈다며 자랑하는 글이 올라왔는데 이 영상을 본 사람들은 경악을 금치 못했음. 바로 영상의 화질과 프레임이 너무 처참했던 것. 영상을 본 사람들은 처음엔 믿지 못했고 일부러 화질을 구리게 한 것이라고 생각했음.
오버워치 닌텐도 DS 에디션이냐?
며 농담 댓글을 달기 시작했는데 uploader가 자신의 컴퓨터 사양을 공개한 후에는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음. 놀랍게도 이 유저는 오버워치의 최소 사양에도 못 미치는 구형 컴퓨터로 게임을 하고 있었던 것. 이 유저는 그래픽을 최저 옵션으로 맞춰도 480p 해상도에 겨우 30fps가 나오는 극악의 똥컴으로 최고의 플레이를 따냈고 정말로 순수하게 똥컴으로 최고의 플레이를 해내서 정말 만족스럽다며 뿌듯한 마음으로 영상을 공유했던 것이었음. 그 순간부터 곧바로 남는 부품을 기부하겠다는 댓글과 개인 메시지가 폭주하기 시작했음. 한 사람이 개인 메시지로 이 부품들을 체계적으로 취합하여 컴퓨터를 조립하는 것을 도와주었고 이 유저는 드디어 오버워치를 쾌적하게 플레이할 수 있는 gaming PC를 받을 수 있었음. 단순하게 자신의 플레이를 자랑하려고 올렸던 글에 전 세계 게이머들이 십시일반 마음을 모아 완전한 컴퓨터 한 대가 완성된 이 감동적인 사건은 아직도 게임 커뮤니티의 대표적인 미담으로 회자되고 있음. 진정한 게이머 정신이란 바로 이런 게 아니었을까?